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어, 감사드리고요. 어, 아무튼 어, 뭐 도움이 저의 방송이 되실지 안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어, 뭐 생활의 팁, 뭐 생활 속에서 어, 뭔가 좀 알고 있으면 뭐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아무튼 태극도령 유튜브를 이렇게 잠을 자면서 잠든다는 분들이 또 계시대. 한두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감사하죠. 어, 좋지도 않는, 내가 내 목소리 들으면 안 좋더라고. 이상하고. 어. 노래 부르는 목소리나 이야기하는 목소리, 자기가 자기 목소리 녹음해서 한번 들어봐요. 아름다운가. 자기 <laughs> 목소리는 안 좋게 들려. 이상하게 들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뭐 잠들을 때까지 도령님 영상 보다가 잠들습니다. 화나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 도령님 영상 보면 화가 가라앉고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분이라도 계시면 어, 괜찮아요. 어, 저는 그만큼 그분한테는 필요한 어, 이제 사람이 된 거니까. 근데 내 목소리 들어서 짜증 나시는 분들, 보기 싫은 분들은 그냥 안 보고 나가시면 돼. 예, 그 불법 제작자들이나 불량 무당들 일 가능성도 크죠. 그리고 또 다른 종교인들. 아무튼 음, 저의 말하는 거, 전달하는 그 내용 또는 저의 얼굴을 보고 잠깐이라도 어, 그냥 즐거운 시간을 에, 뭐 느끼실 수 있고 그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저로서는 아무튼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로 어, 방송을 하려고 저도 어, 습관적으로 어, 이렇게 예, 예민할 정도로 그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요. 어디 돌아다니다가라도 아, 이거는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올리면은 조금 잠깐 영 점 일 초라도 아, 따뜻함을 느낀다든지 뭐 그럴 수 있는 영상은 항상 저는 촬영을 합니다. 지나가다가도 스톱하고 막 이렇게 찍어요. 큰일 났네. 이제 방송인이 다 돼가고 있어. 근데 아무튼 음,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려고 공감이 되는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 저의 이제 마음입니다. 왜? 여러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어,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 주시니까 어, 저도 그거에 대한 보답을 계속해서 어, 할 수 있는 게 그 정도라고 이제 보거든요. 음. 그럼 이제 지금 이번 시간에 에, 제가 또 어, 하고 싶은 어, 전달하고 싶은 어, 이야기는 음, 그 무당 이야기인데, 에, 여러분 뭐 보실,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그 무당들이 무속인, 어, 지금 이제 유튜브 방송으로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일 년 전보다도 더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근데 그 중에서는 어, 오래된 무속인도 있고 또 얼마 안 된 무속 무당도 있고 또 똑똑하고 야무지게 뭔가 어, 알고 계신 무당도 있고 전혀 아무것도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그거 찍는 사람이 물어보면 그거에 대해서 대답이나 하고 그랬지 뭐 저랬지 뭐 하고 무식하게 방송 찍는 무당, 여자 무당들도 있어. 한 번은 그 여자 무당이랑, 응? 제가 통화한 적이 있어. 내 얘기를 하길래 그거 뭐 대전의 긴 머리 그 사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저를 간접적으로 가지고 티비조선 나가고 났는데 내 저를 주제로 해서 그거를 자기의 이야기를 얘기하는데 좋아요. 얘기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면 저를 가지고 이야기했으면 어, 제자리에다 잘 갖다 놓으셔야지. 모셔다 놔야지. 예? 내가 그런 그 쓰레기 같은 무당들한테 입방에 올라가지고 내가 이야기거리가 돼야 되겠어? 그래서 한 번은 통화가 됐어요. 통화가. 어? 무슨 무슨 신당이야. 세 글자인데 땡 신당. 예? 무식한 여잔데 통화했는데 그, 그 여자가 헌대로 그대로 얘기할게요. 뭐라고? 어, 그래서 뭐? 어, 네가 어쩔 건데? 예? 야! 이? 씨발놈아, 이 개새끼야. 뭐 어떡할 건데 네가? 신고해봐. 뭔마? 그랬마? 에? 아이고 답답한 새끼. 아, 막 이런 스타일로 욕설을 하면서 통화를 했어요. 근데 제가 아, 그래서 화를 내고 쫓아갈 수도 있죠. 죽이니 살리니 저도 똑같이. 그런데 야, 저는 이제 속으로 기분은 나빴지만 이것도 내 운이고 또 내가 전화를 해서 어, 이 무식한 여자랑 통화를 했던 거니까 그냥 내가 그냥 참고 넘어가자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그 전화 통화 잠깐 짧게 하는 한 오 분 정도 했나? 아주 엄청난 무식함을 느꼈습니다. 육두문자에다가 그 쌍스러운 그 억양에다가 어, 좀 술집에서 굴러먹었던지 좀 아무튼 그런 목소리 톤과 그런 관상은 온전하게 올바르게 직장생활한 관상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남자한테 그렇게 대들고 욕을 할 정도면 어, 보통 여자가 아니지. 거의 뭐, 어, 정신병자 미친년 수준이죠. 그 미친 여자가 무슨 서방님을 모시고 살 수 있겠어? 어, 서방도 없지. 그것 또한 점괘가 다 나오는 거예요. 자기한테 굽신거리는 뭐 남자나 데리고 살면 살까. 어, 그 여자가 성격이 그렇게 된 거에는 어렸을 때 이제 가정 환경이 또 나오죠. 그 여자 목소리 하나만 가지고도 점사 다 나옵니다.
불우한 불행한 가정 환경 속에서 어, 엄마 아빠가 많은 싸움을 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렇게 괴물같이 무식한 여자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먹고 살다 보니까 험한 일을 한 거지. 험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세질 수밖에 없어. 그 여자는 생존 본능으로 어, 욕도 할 수밖에 없어. 남자랑 같이 욕을 해도 앉을, 앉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제 추측 이건데, 예, 화류계 바닥에서 어, 이렇게 놀고 먹던 장사하던 사람이 이제 신을 받은 겁니다. 아, 그런 사람들한테 점을 보러 가면 무슨 점을 보겠습니까? 제대로 된 거를. 어? 아무튼 그런 무당들부터 해갖고 음, 문제가 많아요. 서로 그냥 좋게 대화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그만 그만 해서 저도 이야기한 겁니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이야기하면, 아 그래요, 알았습니다. 기분은 안 좋지만 그냥 다음부터 조심해 주세요 하고 끊을 수도 있거든요. 어. 근데 이 여자는 완전히 무식하게 쌍욕을 하면서 어, 싸움을 걸더라고. 근데 저는 같이 그냥 욕 안 했어요. 그냥 어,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었지만, 아유, 남자 여자가 싸우면 싸움이 되겠습니까? 솔직히 세상이 많이 좋아졌지 법이 없었으면 벌써 문일 터졌지. 어떻게 남자랑 여자랑 싸움이 될 수가 있어. 법이 있으니까 그 여자는 그렇게 강하게 이 말로서 어, 칼을 주먹을 휘둘른 것 같은 행동을 했던 거지. 근데 무당의 무식함을, 어, 절대적인 무식함을 제가 이제 그 땡 신당한테 에, 느꼈죠. 어. 아무튼 어, 그 무당도 문제고, 그리고 또 다른 무당들은 뭐냐, 십 대, 그러니까 열 살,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열세 살, 이 십, 십 세들, 아이고 십 세라겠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십 세가 아니라 어, 십 세 때, 예, 예, 뭐 십칠 세, 십팔 세, 십구 세, 예, 제가 이러는 거는 그냥 좀 살짝 농담으로 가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어, 바랍니다. 너무 아나운서 스타일로 올바른 말만 해도 또 이렇게 정돈화된 말만 해도 재미가 좀 없어요. 그냥 살짝살짝 일부러 제가, 어, 섞어주는 거예요. 저도 그냥 곱고 바른 말, 고운 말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재미도 없어. 조금은 이제 이런 좀 이제 비속어도 섞어서, 어, 가는 것도, 어, 괜찮다 싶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이 십 대들, 어, 뭐 십팔 세, 십구 세, 십육 세들 무당이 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저의 소견을 이야기한다면, 그리고 이십 대 초반, 뭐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뭐. 근데 과연 이 사람들이, 음, 이 사람들이, 이, 이 청년들이 신을 받았다는 게, 에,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왜? 열 살, 열몇 살짜리한테 신이 과연 올까? 진정한 신령님이 왜 올까? 어?
가만히 생각해봐요. 자기 자손일 건데 자기 자손을 무당을 만들어러 올까? 좋아. 무당도 만들 수도 있어. 왜? 좋은 일을 하는 직업이니까. 남의 사연도 들어주고 점사도 봐주고 안 좋은 거 있으면 피해갈 수 있도록 예언가이기 때문에 좋은 직업이죠. 남의 돈 빼먹고 울거먹고 사기치지 않는 이상 올바르게 갈 경우에는 좋은 일이니까 조상님들이 만들어 줄 수도 있어. 근데 과연 인생을 제대로 살아보지 못한 십 대와 이십 대 초반 이 사람들이 과연 인생 상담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것도 인생 상담이거든요. 신명에서 알려주는 거, 그리고 자기의 판단, 지식, 상식, 총동원이 돼서 상담을 해야 돼요. 신의 말만 전달할 수도 없거든. 신의 말만 다 전달해서도 안 될 때도 있고요. 그런데 불구하고 신령들이 과연 이 십 대들한테 내리나? 어? 지금 그, 어, 유튜브나 방송에 나왔던 십 대들은 대부분 보면은 할머니가 무당이었어, 엄마나. 그럼 걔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놀이공간이 법당이었던 거예요, 신당. 어? 그러면은 할머니나 엄마가 신당 차릴 정도면 가정 환경도 그것도 안 좋았지 뭐 좋았겠습니까? 이게 애가 어? 어디 놀러 가지는 못하고 놀러 가지 못할 때는 그 신당 법당에서 뭐, 어? 수시로 생활하고 놀고 하다, 하다 했었을 것이고, 할머니가 빌다든지 징 갖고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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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막 듣고 자라다 보니 또 놀면서 할머니가 점 보는 거를 듣다 보니 귀에 익은 거지 그냥. 그렇게 해서 신이 되는 무당이 되는 경우도 있을 가능성이 커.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의 소견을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십육 대, 십, 십칠 세, 십팔 세들, 아니 얘네들이 무엇을 안다고. 어, 저도 신기는 초등학교 때 왔었어요. 근데 저는 사회생활 다 했어. 그래서 나중에 안 하려고 하다가 이제 저는 뭐 이렇게 큰 사고가 나면서 그 사후세계를 경험한 뒤에 내가 스스로 왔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시킨 것은 그것 또한, 어, 신의 뜻으로 이제 알고. 근데 이 이십 대 초반들이 과연 인생살이를 제대로 뭔가 한 것도 없는데 경험도 없을 것이고 사회생활 경험도 없고 부족한 게 많을 건데, 예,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 그 나이 많은 먹은 언니뻘, 이모뻘, 엄마뻘, 할머니뻘들을 상담을 할 수 있을까? 응? 거의 상담 못 하거든요. 한번 가보세요. 제가 거짓말인가? 십, 십 대 갓 신내린, 어, 뭐 십팔 세 무당, 갓 신내린 십구 세 무당 해서 한번 가보세요. 제 말이 틀린가? 점사 거의 보지 못할 겁니다. 왜? 거기에 신이 올 수가 없지. 안 오지.
그냥 그 조상신, 조상 귀신들이 온 거지. 신령님이 오지는 않지. 그리고 신령님 명패를 받은 조상이라 하더라도 걔네들이 좀 컸을 때 오지요. 최소한 이십 대 후반이나 조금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산 다음에 와야지 맞는 거지. 이제 이 스무 살도 안 되고 열 몇 살, 열한 살, 열두 살짜리도 있고 뭐 열여섯 살짜리도 있고 이런 애들한테 무슨 신이 오, 신령님이 오냐고. 귀신이 오지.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왜 무당이 됐느냐 했더니 아팠대야. 그냥 이유 없이. 응, 그럴 수 있지. 이유 없이 아픈 사람 한둘이야? 그리고 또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병명이 안 나왔대. 응, 병명이 안 나오는 아픈 게 한둘이야? 많지? 그거는 무병이 아니라 귀신병이에요. 떼어내야 될 귀신병인데 그걸 가지고 무당집에 갔으니 그 선무당이 어떻게 했겠어? 신 받으라. 너 신기 왔다. 무조건 받아주는 거지. 이유 없이 아파. 그럼 그거를 떼어야지. 왜? 신령님이 와서 이 어린 자손들한테 아프게 하는 신령님은 없거든요. 저기 천상선녀가 또 천하 대신, 지하 대신, 뭐 마마부인, 매화부인, 응? 칠성, 응? 북두칠성 칠원성군님들이, 글무도사 할아버지가, 응? 약사여래불, 약사도사님이, 응? 불사 대신이, 용궁선녀가, 용궁동자가, 응? 그런 신들이 자손한테 내려온다고? 그것도 사회생활 안 한 사람한테? 안 와요. 그럼 누가 오느냐? 귀신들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그 집에서. 그래서 천도제를 잘 지내줘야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 집에서 중음천에서 머물고 있는 귀신들, 안 좋게 죽었다든지 사고 나서 죽었다든지, 예? 누구한테 맞아서 죽었다든지, 그런 귀신들이 갈 곳을 못 가고 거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걔한테 이제 붙을 수도 있고, 또는 이 귀문관살을 가지고 나온 사주팔자가 다니다 보면 절간에도 갈 수 있잖아. 절간에 영가단 그런 데서 많이 붙어오거든요. 또 강가 같은데, 강가 같은데 해마다 물놀이하다 빠져 죽어. 해마다 두세 명씩만 빠져 죽으면 그 십 년이 봐. 이십 명, 삼십 명 귀신이 있어. 그럼 백 년에 봐. 백 년을 치면 그 물가에서 놀던 사람들 계속 백 년 동안 놀았다 해봐. 일 년에 한두 명씩만 죽었으면 그것만 해도 귀신이 백 명, 이백 명이 모여 있어요. 거기에. 그 장소에. 그럼 우글우글한 거야. 귀신 이백 명이 있다고 해봐. 이게 좀비랑 똑같지. 예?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그런데 놀러 갔다 왔다가 붙어서 아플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이, 이 신병처럼 이 신경이 예민하게 나오는 애들이 있어.
예, 예, 이유 없이 두통이 막 오고 이유 없이 배가 아프고 병원에 가면은, 응? 증세도 안 나오고, 그거 다 귀신병이에요. 신병이 아니라니까. 신병은 무당이 돼야 되는 게 신병이고, 그냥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냥 귀신병이야. 근데 그 귀신병과 신병을 무당들은 구분을 못해. 왜? 지금 대한민국 무당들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가짜거든요. 선무당이거든. 신도 제대로 안 들렸어. 그 사람들 자체도 제대로 된 신이 안 왔어. 열 명 중에 세 명은 심지어는 잡신을 모시고 있어요. 명패도 없이 들어온 귀신들, 동자들, 할머니들, 어? 그거를 신이라고 법당에도 앉혀놓고 있다니까? 청춘에 간 삼촌들, 뭐, 어? 술 먹고 나가서 막 죽은 삼촌들. 그러니까 그 무당이 툭하면 술 먹고 막, 어? 놀러댕기고 청춘 한 풀을 하고 막, 어? 남자들이랑 만나서 막 섹스하고 다니고. 조금 전에 처음에 얘기했지만 막 남자랑 얘기할 때 씨팔로마 조칼로마 개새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여자들. 그게 제대로 된 신령이 왔겠습니까? 무식한 귀신이 붙은 거예요. 한성질 좀 했던 살아생전에 성질 더러운 귀신이 붙은 거야. 진짜 제자가 되면은 예전에 했었던 안 좋았던 습관도 다 버립니다. 술 좋아했었어도 진짜 신을 받으면 술도 끊어. 올바르고 깨끗해지고 얌전해지고 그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무당이 거의 반 정도는 잘못돼 있어요 지금. 그 중에서 열 명 중에 두세 명은 아예 잡신을 모시고 있고 아예 제대로 된 무당이 별로 없어. 그런대로 자기 딸이 아프니까 갔어. 그거 귀신병인데 신병이라고 해갖고 걔를 또 무당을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에서는 또 그 엄마 아빠가 또 무식한 게 탈이 나는 거야. 탈로 나는 거야. 얼마나 무식하고 무지하면 그 무당 말을 듣고 자기 딸내미를 무당을 만들을까? 지금은 무당이 되는 것보다 사회 경험을 쌓아도 되거든요. 사회 경험이 더 중요한 경험이지 무슨 신을 받아? 사회 경험이 인생 경험이에요. 사회생활 해야 되잖아 우리 모두 다. 그럼 직장도 다녀보고 잘려도 보고 이것도 해봤다가 옷도 팔았다가 이 기술도 배워봤다가 이런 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아, 세상살이가 쉬운 게 없구나. 어? 나 먹여 살리려고 우리 엄마 아빠도 이렇게 고생하셨구나. 그렇게 하면서 철도 들어가고 어른이 돼가는 건데, 그냥 무작정 열여섯, 열일곱 살짜리가 신받으면 철도 안 들은 것이 지금 막 좋은 거나 막 입고 뭐, 응? 지금 메이커나 막 하고 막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고 그렇게 살으려고 충동적으로 살으려고 하는 애한테 신이 내린다는 거는 어, 거의 어불성설 말이 안 되는 건데, 무당들이 걔네들을 왜 신을 만들어 주느냐? 선무당이니까.
결혼도 안 해보고, 어? 연애도 안 해보고, 그런 사람들이 연애도 안 해본 사람이 연애 문제로 상담으로 와, 왔을 때 제대로 된 판단과 상담을 해드리, 해줄 수 있을까요? 지도 경험도 없는데 뭐를 해줘? 그렇다 해서 신이 다 알려주간? 안 알려줘. 그럼 경험도 없지. 신에서는 안 알려주지. 그냥 지 자기 생각대로 그냥 짓거리는 점사를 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신병이 아니라 귀신병인데 그 귀신병을 갖다가 어 뭐 신굿으로 해가지고 신을 받아주는 거야. 거기에 이제 명패 받고 왔나 안 왔나 그것도 또 문제거리가 되는 거지. 물론 다행히 명패를 받고 신들이 잘 내려오셨으면 진짜 천만 다행으로 이제 다행일 수 있지만, 진짜 명패 받고 오는 신령님들은 십 대 애들한테 또 스물한 다섯, 한 살, 한 살, 두 살, 세 살짜리들한테 아, 안 온다니까. 왜? 인생 경험 공부부터 시킨 다음에 무당을 만들지. 인생 경험도 없는데 무슨 무당을 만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무당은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다가 나이 먹어서 조금 삼십 중반, 중후반쯤에 되는 무당들이 어느 정도는 좀 그 과정을 겪은 무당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 대나 이십 대 초반 무당들은 갓 신내림 뭐 받은 뭐, 어? 십팔 세 뭐 무당, 뭐 무당 가봐요 한번 점 잘 보나. 엉터리 엉터리. 문제는 뭐냐면 걱정된다는 겁니다. 십 대, 이십 대 초반 무당된 사람들 매우 걱정되는 거죠. 어떤 신선생을 만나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제자를 받아들인 신선생도 문제고, 귀신병이 걸린 거를 그거를 신이 왔다고 법당을 차려주는 것도 문제고, 그거를 또 법당 차려갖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도 문제고, 안 할 수 있으면 평범하게 사는 게 행복한 겁니다. 근데 해도 해도 안 되고 나이 먹어도 너무나 신적으로 조상적으로 풍파가 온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한 번쯤은 거부만 할 게 아니라 한 번쯤은 그래도 어 생각해 봐야죠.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좋은 일을 해야지 되는 사람인가 보다. 그래서 조상님과 신령님들이 나를 택했나 보다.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한 번쯤은 생각도 해볼 필요는 있죠. 근데 이 어린 십 대, 이십 대 초반들은 거의 뭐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실패작이고 해서는 안 될 시점이고 그래요. 특히 뭐 열 살, 뭐 열 살도 안 된 애들이 있어. 그거는 미친 짓이야.
열 살 이하한테 신 받아주는 건 그건 완전히 또라이야. 미친 짓이야. 근데 진짜 해도 해도 안 되면 그거는 무당으로 가야 되겠지만 열 살도 안 된 애한테 신령님이 오겠습니까? 막 천상선녀, 용궁선녀, 대신 할머니가 그 어린애한테 온다는 자체도 미친 신이지. 진짜 신으로 올 거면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걔가 좀 클 때까지 기다려주지. 왜? 신명의 세계는 시간이 없잖아. 거긴 시간과 공간이 없는 곳이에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다릴 수도 있는 거야. 얘가 이 인간 세상에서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어느 정도 인성적으로 성숙해졌을 때까지, 그때의 신하고 딱 만났을 때 올바르게 컸고 사회 경험도 했고 인성도 성숙했고 신들이 왔고 올바른 선생님 무당이 되는 거지. 열 살도 안 된 애가 뭔 무당을 해? 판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하실 거겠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스무 살 밑, 밑에 이 무당들은 거의 다 아, 무슨 신기 비슷한 게 왔어도 다 귀신병이에요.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 다 귀신병이야. 다 쳐낼 거, 쫓아낼 거, 퇴마할 거, 빼낼 거. 그렇게 해갖고 일상생활로 보내야지. 그렇게 하다가 진짜 무당 갈 사람이면 일상생활 하다가 나중에 결혼도 해보고 연애도 해보고, 어? 이십 대 후반쯤, 삼십 대 이쪽 저쪽 딱 좋지. 삼십 대 이쪽 저쪽은 어리지도 않고 늙은 것도 아니고 사회생활도 많이 해봤을 것이고 그때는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죠. 그게 어느 정도 신령님들도 그거를 보거든요. 크, 커가는 과정을 어느 정도. 근데 어렸을 때부터 다짜고짜 와서 이제 아프게 하고 뭐하게 하고 하는 그 정체들은 대부분 허주, 잡신, 귀신들, 천도제를 지내줘야 되는 귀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혹시 보시는데 집안에 자제분이 이유 없이 아프다든지 그런 분들은 퇴마를 하셔야 돼요. 그거 갖다가 무당집 가면 신 받으라고 합니다. 절대 신은, 신령님은 안 내립니다. 어린애들한테. 사회 경험도 없고 결혼 생활도 안 해봤는데 거의 안 내립니다. 신령님들은. 인간 세상에 오고 싶어 하지도 않아. 신령님들은. 뭐로 와 그 어린애한테. 귀신이 오는 거지. 그래서 그 귀신은 천도하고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갖고, 어, 선무당한테 찾아가면, 어, 이렇게 천도제하고 퇴마꽃 해야 될 것을, 어, 신굿으로, 어, 그렇게 이제 둔갑이 돼가지고 엄청난, 어, 고액의 비용이 나가면서 신굿 해줘봤자 올바로 차고 나가지 못합니다. 하다가 또 뒤집어 엎어 먹어요. 그러다 또 선생을 또 바꿔. 선생 바꾸면 거기 가서 신굿 다시 해야 돼. 거기서도 제대로 하느냐? 거기서도 또, 또 버려지든지 안 맞든지 해갖고 또 다른 선생한테 또 가. 그 신선생만 맨날 바꾸다 보면은, 어, 기둥뿌리 무너집니다. 굿 좋아하면 집안 망한다. 그런 속담도 있어요. 특히 신굿은 그래요. 성공할 수가 없거든. 한 번에 그렇게. 그러고선 선생 탓하고.
선생을 버려 제자가. 또 선생이 제자를 버리고 돈 따먹고 책임도 안 지고 신 받아놓고. 그건 둘 다 문제인 거예요. 받아준 선생도 문제고 그거를 믿고 따라갔던 것도 네 문제고. 아무튼 결론은 뭐냐, 십 대들 이십 대 초반 어린 무당들 에, 제대로 된 신이 올까? 참말로 매우 심히 예, 걱정이 된다. 귀신병인지 신병인지 분간 못하는 선무당들, 어, 무당들, 쓸데없는 무당들 그만 만들으세요. 당신 갈 길이나 잘 가고 당신 기도나 열심히 하고, 귀신병인지도 어? 그거 분간도 못하면서 무조건 신선생한테 끌고 가. 또 그 지 말고 다른 선생한테 끌고 간단 말이야. 일 따갖고. 그 사람이 일 안 하고 딴 데로 끌고 가는 거 있죠. 거기선 굿하면 안 됩니다. 거기선 굿하는 거 아니에요. 일을 받아갖고 딴 데로 끌고 가잖아. 특히 신굿. 그냥 이런 거 빌어주고 하는 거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신굿 같은 경우는 어, 조심해야 돼. 물론 가서 그 선생님이 또 인연법이 돼서 잘 맞거나 마음에 들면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대부분은 어, 문제가 좀 생기죠. 어, 이상 아무튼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시고 음, 어, 어린 무당들, 어, 애동제자 어린 무당들, 십 대 특히 예, 잘못된 무당들 많다. 신이 예, 내리지 않는다. 거의. 예, 그리고 어, 매우 심히 걱정된다. 아, 라는 주제로 어, 제가 어, 소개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